근데 참 이런 거를 이해할 수가 없어. 이런 거를. 이게 돌 한 개야, 돌 한 개.
이게 웅대한 자연이라는 거요.
그러니까
인간이 자연 앞에 겸손해야 이런 걸 보면 보이잖아요.
그치. 그러니까 자연한테만 겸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매사 그냥 겸손해야 돼. 예.
인간이 자연에 순응해야지. 자연을 정복한다는 게 있을 수 없잖아요.
이, 이, 이,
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과학 문명을 발달시켜야 할 마음 다 좋은데, 예? 지금 우리 이 환경이 인간을 보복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. 환경이 우리나라 참 안 좋잖아요. 환경을 무시하고 살았는데 환경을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제약을 많이 받겠죠. 근데 뭐 우리 국민 수준이 그러니까 좀 답답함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근데
자연의 의견, 여기 히말라야 오니까 미세먼지가 없잖아요, 형님.
맞아. 근데 저기 저거 꼭 저거 노아의 방주처럼 생겼다.
뭐가 저게?
저 배, 배처럼 생겨가지고.
저거는 보는 사람에 따라서 틀리는데 어, 좀 특이하네요.
어, 어. 난 하여튼 저거를 노아의 방주다 이렇게 생각했어 그냥. 아, 가자.
히말로 가자.
히말로 가자.
이 노래를 제가 작사했어요. 노래는 부른 거는 가수가 부릅니다.
어,
부를까요?
어.
지나간 일들을 던져버리고 내 마음 달래주는 산처럼 살고 싶어라. 바위와 골짜기 주마 산에서 영원한 청춘으로 멋진 눈물 펼쳐보세. To the limit, to the limit, to the limit. 우리들이 보금자리 히말로 가자. 끝내십니까?
저 솔개 몇 마리가 히말로 갔다. 방금.
<laughs>
<laughs>
그래요?
아니, 언제 그, 저, 시, 그, 음반 나왔어?
나왔죠.
어, 그래? 음반, 어, 그렇어?
작사 이상도 됐죠.
한번 그 찾아봐야 되겠다. 히말로 가자.
산으로 가자.
어?
산으로 가자는데 히말라야 왔으니까 히말라야 편곡을 편곡을 했어.
아, 산으로 가자. 원래 노래는, 오케이. 갑시다. 히말로 갑시다.
가요.